후방을 노려! 아이고, 레닌. 어우, 야, 레닌 너무 많이 맞았는데? 어우씨, 레닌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? 됐다, 뺀다, 뺀다. 누구냐, 넌? 얘 잡혔네? 장인들 옆에서 싸움 났는데 뭐 구경 났어, 임마? 딸기 죽었어. 아우, 이거 지금 한파 오면 이거 겨울 될 때쯤이면, 한파 끝나면 겨울 되겠는데, 이거? 지금 한파가 와버리면은. 폭설? <laughs> 눈까지 내려? 여기를 막아놨어야 되는데. 뭐야, 스탈린 너 방이 왜 거기로 갔니? 트로츠키 방이야? 스탈린 너 여기 나와 임마. 거기서 왜 자고 있어? 아우, 레닌 아파. 아, 애들 좀 꼬셔봐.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와? 아, 이거 아니 왜 아니 별로 그렇게 확률이 낮지도 않은데 안 들어온다? 한파. 겁나 추워. 괜찮아, 실내는 따뜻해. 버틸만해. 뭐야? 응? 누구 죽었어? 보안관 죽음? 적군이 죽었구나. 나 누군가 했네. 파카요? 우리 파카 다 있어요. 파카 여유분도 하나 있어서, 예, 여유분 2개 있어가지고 괜찮아요. 아, 제발 좀 들어와라. 아, 왜 이렇게 안 들어와? 미치겠네. 이거 확률 별로 낮지 않을 텐데. 어허, 우리 식량이 문제인데? 우리 식량이 지금 시원치 않은데? 큰일났네. 겨울 오기 전에 한번 식량 수급을 해야 되는데. 사냥 가야겠다. 사냥 먹어야 돼, 이거. 고기 먹자, 고기. 알파카는 공격받아도 안 받나? 너구리는 반격할 수 있다네. 너구리만 반격하는 거야, 그럼? 우리 사냥 잘하는 애가 누구였지? 트로츠키? 트로츠키야 가자. 네, 안녕하세요.
아, 그래요? 저항도가 있는데 저항도가 0이 되어야 뭐 친구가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? 이게? 얜 0인데, 얜 진작에 0인데, 얘는? 얜 진작에 0인데? 아니, 얘는 애시당초 적대감이 있을 수가 없는 게 원래 우리 팀이었던 애라서, 얘는 원래 우리 소속이었던 애라 가지고 적대감이 있을 수가 없는데? 얜 대함이 포섭 했어요. 아, 아니구나. 잘못 눌렀구나. 한파 끝났나? 한파 끝났다. 재배 다시 해야겠다. 아닌가? 끝났나? 끝내주면 안 되나? 빵하면 다시 우리 팀 된다고요? 가는데? <laughs> 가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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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데요? 저기요? 저기요, 가는데요? 제 스탈린 아내, 제 스탈린 남편이에요. 제 우리 팀 맞아. 제 스탈린 남편이었어. 맞잖아. <laughs> 뭐야. 제 우리 팀 맞아. 스탈린 남편이었어. 소속이 우리 소속이었지. 그리고 아까 뭐 이상한 걸 봤는데 히틀러 임신했다는 소리를 봤는데. <laughs> 소련의 암돼지. 뭔가 잡혀갈 것 같은 위험함이 느껴진다. 아니야, 괜찮아. 같은 편이라는 게 한 번이라도 아군이 된 적이 있으게 그래야 되나 보네. 아, 우리 식량 없는데 이제. 일단 한 판은 끝났는데 재배 다시 해야 되는데. 근데 지금부터 재배 시작해서 할 수 있을까? 겨울 오기 전에? 좀 애매한데. 지금부터 재배해서 될까? 좀 애매한데.
일단 사냥을 좀 적극적으로 나가자. 우리 사냥하는 애가 트로츠키니까 트로츠키 이제 제작 좀 덜 해도 되거든요? 조련도 천천히 해도 돼. 겨울이 오기 전에 한번 수확을 해야 되는데 감자는 수확이 안 될 텐데 딸기는 될 수도 있는데. 마르크스 너 요리 몇이니? 2? 2야? <laughs> 통통통 잘 쏘네. 그래서 언제 맞추니? 네. 지금 어떤 상태냐고요? 뭐 어떤 상태라고 해야 되는 거죠? 일단 첫 번째 연도가 지나기 전입니다. 가을이고 아까 한파가 한번 와가지고 농작물들이 다 씨가 말랐어요. 알파카 잡아라. 아, 겁나 숨어대네. 명중률 실화냐? 난사하지 말고 조준을 해라. 아, 얘가 근데 총이 장총이라 가지고, 아니 권총이라 가지고 잘 못 쏘는 것 같은데. 아, 얘가 신중한 사수 있구나. 아, 근데 레닌 바쁜데. 레닌 지금 좀 바쁜데 저거 하기에는. 아, 못 잡았어? 야야야야야, 뭘 쉬어 임마. <laughs> 뭘 쉬어, 못 잡아놓고서. 어, 시체다. 얘는 왜 저기서. 생태계 누르고 사냥하기요? 생태계? 근데 이거 잘못 사냥하면 안 되잖아. 여기서 밑에 게 약한 애들이구만. 위에가 무서운, 위로 갈수록 무서운 애들이고. 이거는 공격성인가 보네. 맞으면 반격할 확률. 아, 근데 또 위험한 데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위치가 어딘지 모르니까. 동물들 식량 많이 먹지 않냐고요? 그래도 저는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겠습니다. 식량은 어떻게 보급할 수 있어요. 트로츠키는 밥이나 먹으세요. 니가 안 먹어놓고 왜 배고프다고 난리야. 훈련 다 시키지 않았나? 아, 이게 시간이 지나면 운반 훈련 떨어지나?
훈련도가 떨어지기도 하나? 머팔로 두 마리 꼬셔놓자고요? 머팔로가... 아, 근데 지금은 식량이 없어서 안 돼요. 지금 먹을 게 없어서 지금 꼬시면 안 돼. 최대한 식량을... 탄지 이런 애들은 안 되는데. 알파카잖아. 1.5일 전에 죽음. 야, 저거 가져와라. 놀지 말고 일해 이놈들아. 빨리빨리 빨리빨리 챙겨와, 썩기 전에. 도축은 내가 해놓으라고 했을 텐데. 사냥을 레닌이 하자. 레닌이 사냥을 가고, 얘 신중한 사수니까 너는 그 쏘던 건 쏴라. 야, 폭탄지는 맞추면 안 돼. 와, 확실히 잘 쏜다, 신중한 사수가. 확실히 잘 쏜다. 근처에 곤충 있어요. 여기 밑에 있어요. 막아놨어요. 일단은 고기들 자르면은 조금 나오긴 할 텐데, 레닌이 요리할 거면 좋은 식량 해도 되는, 좋은 고기 해도 되는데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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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겨울 되기 전에 한 번은 확실히 해야 되는데 이번 연도 넘기는 게 문제네. 조리대가 매우 더러움인데요. 괜찮아요. 좀 더러워도 돼요. 좀 더러워도 돼. 괜찮아.
식중독 걸려도 안 죽어. <clears throat> 포로드 노역 못 시키나요? 포로드 노역 시키려면 그 모드 깔아야 돼요. 잠깐, 실내온도 영하 4도? 아니 가을인데? <laughs> 아 제발 좀. 야, 아직 가을이야. 겨울 안 됐어. 아니 가을인데 무슨 영하 3도야. 큰일났네. 여기를 내부화 시켜가지고 이거를 놓고 해야 되나? 태양등 놓고 해야 되나? 여기를 내부화 시켜가지고 태양등 놓고 할까? 차라리. 3분기 10일인데 영하 3도? 아, 폭설? 먹을 건 안 되고 오시나? 희귀품 필요 없는데. 어우 깜짝이야. 뭐 터졌어? 뭔 소리야 이거? 아, 쟤 터졌네. 야, 저거 가지러 가라. 아니 진압은 그냥 좀 진압 좀 하지. 그 참 그 사람이 시키면 그냥 진압하지. 야, 우리 식량이다, 식량. 마르크스가 옮긴단다. 야, 레닌 일로 와봐. 거래 좀 하자. 도르마무랑 거래 좀 하자. 금 75개. 이거 복합분석기 만드는데 금 몇 개 필요하지? 복합분석기 만드는데 금이 몇 개 필요하려나? 플라스틸 이건 나중에 필요한 건데 저거는 나중에 캐야 되는 거고. 금이 25개로 되나? 필요했었나?
TV는 왜 사요? 30개나 50개? 일단 50개까지 사놓을까? 이거 금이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사놓는 게 좋은데, 살 수 있을 때. 일단 솔직히 돈 쓸 때는 별로 없어가지고 50개까지 해놓자. 그래서 날라라. 뭐하냐? 아니, 편자 던질 시간이 저거나 날라라. 야, 스탈린 뭘 놀아? 없어? 아씨, 또 없어? 솔직히가 옮기고 있어? 일단 나무로 하자. 부족하면은. 나무는 단열이 잘 안 되는데. 실내 일단 10도. 일단 10도. 여기다 태양등 하나 깔아놓고. 연구를 수경재배는 지금 좀 애매하고, 일단 총기 제작하자. 10도 정도면 일단 괜찮은데, 방어라인 개판이긴 한데 제대로 한번 빡세게 쳐들어오면 우리 다 털리는데. 석재가 부족해. 재료가 필요해. 옮겨라 이거. 활을 하나 주고 떠난답니다. 애들 자는데 방해하지 말고 나가요. 활? 나중에 팔아먹어야겠다.
뭐야, 실내 영하 5도? 어이구야, 안되겠다 이거. 여기다 천장 깔면은 이게 위치가 안 되는데, 여기를 이렇게 막을까? 일단 저 풍력발전기는 못 쓰긴 하는데, 근데 요걸로 식량 부족한데. 털을 잘못 잡았나? 가을에 너무 추운데. 가을에 이렇게 추워서야. 우주선? 저건 나중에 다 깔아 가야 되긴 하는데 일단 필요할 때 깔아 갑시다. 저 위에도 있는데 뭐 돋다고 사라지는 거 아니니? 나무가 일단 있어서 화력을 써도 되긴 하는데, 일단은 농장은 이쪽에다 해야 돼요. 내년에. 올해는 저기다 하긴 이미 늦었고, 저기다 하려면 또 자원도 많이 필요한데 나무로 하기도 좀 그렇고. 아유, 여기 문이나 하나 만들었어야 되는데 안 다나 보네. 나무는 천천히 키워도 돼요. 전기가 문제가 있는데, 아, 여기다가 풍력을 지금 올려봤자 나중에 또 갈아야 되는데. 이거 까고 여기 태양열 일단 하나 더 올리자. 아, 그래. 태양열 올리지 말고 나무 화력, 일단 화력 하나 쓰자. 응? 여긴 못 놓네? 전선. 안 다죠? 어디 가니? 옮길 시간에 저거나 만들어라. 밤에는 영하로 떨어지고 낮에는 영상을 유지하네. 기회, 평화협상. 나 이거 평화협상에 안 좋은 추억 있는데. 아니, 평화협상에 안 좋은 추억이 아니라 밖에 나가는 거에 안 좋은 추억 있는데. 지금 어디 갈 만한 상황은 아니라서 딴 데 가기는 좀. 트로츠키가 요즘엔 뭐하고 사나? 조련하고 재봉하고 연구하는구나. 제작 좀 다시 시작해라. 돌이 많이 필요하다. 하나만 켜놓자, 하나만. 발전기가 일단 하나 가지고 안 되겠고, 나무를 좀 미리 더 캐놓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지금 1000개 정도 있는데.
지금 전기가 어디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? 아, 여기 꺼놔. 지금 전기 들어가는 데가 요거 하나, 175, 175. 아, 태양등이 2900이네. <laughs> 와, 태양등이 진짜 많이 먹긴 많이 먹는구나. 태양등이 심하게 많이 먹긴 하구나. 실내 난로는 일단 꺼라. 생고기 먹을 순 없으니까 여기에 전력 들어와야 되는데. 이제 와서 화로 스토프로 바꾸기도 좀 그렇고, 고기 101개 남았고. 일단 끄고 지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닌 것 같다. 여기 지붕 까자. 저것부터 해라, 저것부터. 나무 베러 가기 전에 요리부터 하고. 지금 아직 가을인데 이 정도면은 밖에 26, 24. 그래도 안 했게. 이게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도 이쪽이 또 성장이 잘 됐네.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도. 진짜 가을에는 농사 못 짓는데 이 정도 수준이면은. 발로 잡으러 갔다 다 죽는 거 아니야?
식량을 어떻게 대비하지? 지금 동물도 없는데 근처에. 동물도 없는데 지금. 아, 터를 잘못 잡았어. 단군 할아버지가 터를 잘못 잡았어. 터가 안 좋아. 겨우 가을에 이렇게 추운 터면 안 되는데, 가을에는 그래도 따뜻해야 되는데, 가을에 이렇게 추워버리면 안 되는데. 아니, 수경업가라고 쌀농사는 지금 당장 가능한 게 아닌데. 아, 아까 한 파만 안 왔으면은 이렇게 식량 건조 안 해도 되는데. 그 딸기만 제대로 수확했으면은. 식량 확보가 안 돼 있는 첫 번째 연도에 하필 이렇게 일이 터져가지고.